안녕하세요, 뀨튜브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빌드는 맹독성 비 패스파인더입니다. 하지만 기존의 빌드와는 완전히 다른 느낌의 방식으로 키웠으며 지금 보시다시피 엄청난 탱킹력을 자랑합니다. 가장 어려워하는 십육 등급 키메라보스와 쉐이퍼 전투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나게 튼튼한 패스파인더입니다. 심지어 지금 영상 속 캐릭터의 체력은 고작 삼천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패스파인더만 가능한 방법이고 지금 패스파인더 유저라면 꼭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엄청난 생존 메커니즘 일단 한번 보러 가시죠. 자, 먼저 이 엄청난 생존 메커니즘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질문이 되게 많았어요. 트릭스터랑 패스파인더 맹독성비 중에서 뭐가 더 좋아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대부분 트릭스터가 좋다고 했고 그 이유는 생존이 확실하게 더 좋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의 패스파인더를 한다면 엄청난 탱킹력을 자랑할 겁니다. 심지어 지금 현재 군단리그 컨텐츠 특성상 회피 위주로 챙긴 빌드는 군단 몬스터를 상대함에 있어서 회피를 아무리 높여봤자 결국에는 한방에 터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지금 이 방법은 딜을 포기하거나 엄청나게 좋은 아이템을 착용하는 것조차 아닙니다. 먼저 이번에 변경된 용암방패와 바알 용암방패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보시면 여러가지 옵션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용암방패 사용 시 방어도의 이십 퍼센트만큼 보호막을 준다는 건데요. 이 수치는 최대 만까지 가능합니다. 다시 말해서 만약 캐릭터의 방어도가 오만이 될 경우 용암방패를 사용하면 오만의 이십 퍼센트인 만의 추가 보호막이 생기게 되겠죠. 심지어 바알 용암방패의 경우 방어도의 육십 퍼센트만큼 추가 보호막이 생기고 그 최대치는 삼만입니다. 따라서 마찬가지로 방어도가 오만이 될 경우 거기에 육십 퍼센트인 삼만이 생기게 되겠죠. 활쟁이 원거리 캐릭터의 체력을 아무리 높여도 일반적으로 오천에서 육천 가량이라고 했을 때 공짜 보호막 삼만의 수치는 정말로 엄청난 수치입니다. 물론 방어도 오만을 만드는 게 일반적으로 쉬운 일은 아니긴 한데 패스파인더는 굉장히 쉽게 가능합니다. 핵심은 철의 반사신경 노드와 물약 사용에 있습니다. 철의 반사신경을 찍게 되면 캐릭터의 모든 회피가 방어도로 전환이 되고 물약을 사용해서 회피와 방어도 수치를 엄청나게 뻥튀기 시킬 수가 있습니다. 패스파인더는 물약의 효과가 증가해서 다른 직업보다 물약으로 상승하는 수치가 월등하게 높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패스파인더만이 물약의 무한 사용이 가능해서 방어도 오만을 상시 유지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즉, 용암방패를 사용하면 일만의 쉴드량, 바알 용암방패를 사용하면 삼만의 쉴드량을 매우 쉽게 얻게 되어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생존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군단의 돌기둥을 클릭하고 강한 녀석들이 나왔을 때나 혹은 보스 몬스터들을 잡을 때 바알 용암방패를 사용하면 굉장히 안전하게 잡을 수 있고 심지어 쉐이퍼의 한방 패턴도 씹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고작 삼천의 피통으로도요. 다만 한 가지 문제점은 용암방패는 보호막이 모두 소모가 되거나 지속시간이 끝나게 되면 그때부터 사 초 뒤에 다시 사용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그 사 초 동안은 일단은 좀 조심하는 게 맞지만 기본적으로 육체와 돌 스킬을 모래자세로 사용하기에 근접한 적에게 실명 효과를 걸게 되어서 적의 명중률을 대폭 감소시키게 됩니다. 철의 반사신경으로 인해서 회피 수치가 영이 되지만 적의 명중률이 굉장히 낮아지기 때문에 몬스터의 공격을 상당수 회피하게 됩니다. 그리고 용암방패를 떠나서 방어도가 오만이라는 것은 엄청난 물리 데미지 감소 효과가 있고요. 만약 갑옷과 신발을 이 두 가지를 같이 사용해준다면 주문 완벽 회피 확률도 무려 사십오 퍼센트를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제 캐릭터는 아이템이 안 좋아서 딜이 굉장히 약한 편이긴 했는데 딜이 강하다면 그 자체가 또 생존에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생존 메커니즘은 이 정도인데 자, 어떠신가요? 아직도 패스파인더가 허약해 보이시나요? 일단 자세한 템 설명과 스킬 설명은 뒤에 하도록 할 테니 꼭 봐주세요. 먼저 leveling 가이드입니다. 일 장에서 처음에 부식성 화살을 받아서 레벨업을 해줍시다. 그 뒤에 자비로운 임무 퀘스트 클리어 후 신기루 궁수 보조gem을 연결해서 사용해주세요. 소켓 슬롯이 여유가 있다면 공허조작 보조gem까지 연결해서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 사이렌의 마침곡 퀘스트를 깬 뒤부터는 이때부터 맹독성비를 받아서 leveling 해주시면 됩니다. 맹독성비, 공허조작 보조, 신기루 궁수 보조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해주세요. 참고로 이동기는 질주를 강추하고 멀리서 벽을 넘기 위해 점멸 화살도 같이 써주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장에서는 만약 자신이 컨트롤에 자신이 있다 하시면 격분 스킬을 받아서 중간중간 사용해주세요. 격분 충전을 획득하게 되는데 격분 충전은 한 개당 공속 사 퍼센트, 데미지 사 퍼센트 증폭이므로 활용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링크에 여유가 있다면 포악한 투사체 보조gem을 박아서 맹독성 비에 연결해주시면 좋고요. 아참, 만약에 보스전에 조금 힘든 게 느껴지신다면 일 장에 가서 미끼 토템을 구매해서 사용해주세요. 토템을 사용하면 적을 도발해서 대신 맞아주는데 우리는 그냥 뒤에서 활만 잘 쏴주면 돼서 엄청나게 편해집니다. 삼 장에서는 절망 저주를 받아서 보스전에서 사용해주면 좋습니다. 또 원소의 순수함 오라를 구매해서 사용해준다면 초반에 부족한 저항을 메꿔주게 되고요. 아마 이쯤 오면 뭔가 몬스터들이 점점 강해져서 생각보다 진행이 잘 안될 수도 있는데 추천하는 레벨업 아이템이 몇 개 있습니다. 일단 화살비 단궁입니다. 일 연금 정도면 구매가 가능하고 공속이 엄청 빨라서 매우 좋고요. 저항이 부족하다면 역시 금태투구를 추천합니다. 옵션에 따라서 일 카오스에서 삼 카오스 정도면 구매 가능한 꿀템입니다.
또 삼십 레벨부터 착용 가능한 도둑의 고통이란 반지가 있는데 여유가 된다면 무조건 착용해주세요. 물론 저는 없이 하긴 했는데 착용하게 된다면 정말 신세계를 맛보게 되실 거예요. 자, 현재까지 맹독성비, 신기류 궁수보조, 공허조작 보조, 포악한 투사체 보조 이렇게 사연결로 사용하고 계실 텐데 사실 그냥 이대로 십 장까지 클리어하는 게 정말 너무나도 편하더라고요. 맹독성비를 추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육 장에서는 사라지는 총 퀘스트 클리어한 뒤부터는 뒤에 나오는 skill gem 세팅을 따라가 주시면 됩니다만 초반부터 용암방패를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 방어도가 나와야 효율이 좋은 게 맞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leveling을 어느 정도 해주고 나서 사용했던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아이템 설명입니다. 무기는 육 링크 제국화를 사용했는데요. 호적 카드를 모아서 만드는 육 링크 단궁이 너무 비싸서 대체로 이것을 사용했습니다. 그 뒤에 악을 쓰는 불안의 에센스를 사용해주어서 총 비용 사십 카오스 정도 들었네요. 갑옷은 시체 상인을 사용했는데 완벽한 구조를 사용하는 것도 꽤나 생각해볼만 합니다. 공짜로 주문 완벽 회피 삼십 퍼센트에 회피도 높고 한기의 방어구 오라도 공짜로 사용하기 때문에 생존적으로 매우 뛰어나서 이 갑옷 역시 추천합니다. 아마 무기가 좋고 다른 장비가 좋아서 딜이 좋다면 완벽한 구조로 생존을 확실하게 높여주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어쨌든 저는 시체 상인을 삼십 카오스에 구매했습니다. 제 빌드의 또 하나의 핵심 아이템은 장갑입니다. 바로 아세나스의 부드러운 손길 장갑인데요. 명중시 시간의 사슬 저주를 걸어버리게 되고 몬스터가 죽어도 저주가 남아있게 됩니다. 심지어 그 저주받은 몬스터 주위 적들은 실명 효과까지 얻고 가장 핵심 옵션은 적이 폭발하여서 폭발 데미지를 주는 효과인데 제가 딜이 약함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사냥할 수 있었던 핵심 장갑입니다. 말로는 이 효과를 설명하기가 애매한데 정말 써보시면 사냥 속도가 확실하게 달라집니다. 가격은 팔 카오스에 구매하였고요. 다만 문제는 보스전에서는 약간 애매할 수가 있는 게 맹독성비의 딜은 절망 저주를 통해서 강해지는데 시간의 사슬 저주를 강제로 걸게 되어서 보스 딜 자체는 조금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게 좋고 이게 싫다면 보스전에서 장갑 자체를 바꿔주시는 게 나을 거예요. 이외의 아이템들은 피오비를 확인해보시면 되고 가장 중요한 플라스크 설명을 드릴게요. 매직 플라스크는 비치 플라스크, 수은 플라스크 혹은 화강암 플라스크를 써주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옵션에서 플라스크 효과를 받는 동안 방어도 증가, 회피 증가가 필수이고 연금술사라는 접두어도 필수입니다. 화강암을 쓰는 게 방어도 오만을 만들기가 더 쉽긴 한데 이동속도는 다른 의미로 생존을 더 좋게 만들어주니까 저는 수은을 사용하였습니다. 또 회피를 올려주고 맹독성비의 딜까지 엄청나게 올려주는 불타는 마녀의 숲 물약을 사용했고요. 다만 이렇게 하면 기존의 물약에서 챙기는 저주 면역이나 동결 면역 등을 챙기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키아라의 결의 물약을 사용했습니다. 지속시간이 육십 퍼센트나 감소해서 삼 초밖에 지속이 안되지만 우리는 패스파인더이기 때문에 사실상 계속 물약 사용이 가능합니다. 나머지 물약 하나는 피물약에 출혈 면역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이 모든 게 패스파인더라서 가능한 시너지입니다. 정말 좋아요. 상시 물약 무한 유지가 가능하니까 그냥 물약 효과를 계속 달고 다닌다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gem 세팅입니다. 육 링크 기준으로 무기에는 맹독성비, 포악한 투사체 보조, 공허조적 보조, 고통 격화 보조, 신기루 궁수 보조, 효력 보조 이렇게 착용해 주었고요. 투구에는 위축, 주문 토템 보조, 다중 토템 보조, 시전속도 증가 보조 이렇게 착용하였고, 보스전에서는 토템을 설치하게 되면 토템이 보스에게 디버프를 거는데 딜을 엄청나게 올려줍니다. 갑옷에는 생존의 핵심인 바알 용암방패 십 레벨, 피격시 시전보조 일 레벨, 지속시간 증가 보조 이렇게 착용해 주었고요. 추가적으로 효력 보조를 연결해 주신다면 용암방패의 지속시간이 조금 더 늘어나게 됩니다. 나머지 부위에서는 오라류로는 육체와 돌, 악의, 명백 일 레벨을 사용하였고, 이동기로는 질주와 전멸화살 두 가지를 사용하였습니다. 이번에 새로 생긴 질주 스킬은 스킬 자체가 엄청난 생존에 도움이 되는 이동기니까 사용에 익숙해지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킬 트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일반적인 맹독성 비 스킬과 유사하게 찍어주시면 좋고, 특이한 점은 역시 철의 반사신경입니다만 이걸 찍기 위해서 너무 스킬을 낭비하는 게 아니냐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습니다. 원래 기존에 있는 대부분의 빌드는 지금 이쪽부터 차원 고개 쪽까지 여섯 개의 스킬 포인트를 투자해주는 게 일반적이죠. 이 빌드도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단 여섯 개의 스킬 포인트를 투자해서 기존의 회피 dodge build보다 뛰어난 생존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전혀 낭비된 게 단 한 포인트도 없습니다. 그리고 체력 노드를 더 많이 찍어주려다가 삼천대의 피통인데도 너무나 안 죽길래 플라스크의 효과를 조금이라도 올려주고자 원시혼백, 드루이드의 의식까지 찍어주었고, 추가적으로 딜 관련 노드를 더 많이 찍어주었습니다. 스킬 트리 찍는 순서는 대략 이런 식으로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 중요한 것은 철의 반사신경을 찍어준 뒤에는 무조건 반드시 물약 세팅과 용암방패 세팅도 같이 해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안 그러면 스킬을 찍는 의미가 아예 없습니다. 너무 초반에 찍게 되면 물약 유지가 안되니까 삼 차 전직쯤 하고 나서 찍어주는 걸 추천드릴게요. 전직 스킬은 이렇게 찍어주는 걸 추천드리고 이 번, 삼 번은 바뀌어도 크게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번에 맹독성비를 했지만 다른 걸 다 떠나서 용암방패를 이용한 생존 메커니즘은 어떠한 패스파인더로 해도 엄청난 효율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존의 물몸 활쟁이에서 이제는 튼튼한 단단한 활쟁이가 되도록 합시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